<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다미의 방에 있습니다.
와.
다미. 이건 뭐죠? 노트북이네요. <gasps> 여러분이 주신 실들.
나포.
나 이거 너무 좋아.
띠뿌띠뿌.
아, 안 돼요. 보여주세요. 오호.
아, 아, 이거 붙이고 동원이.
<laughs> 오, 아!
동원이가 생겼어.
너무 귀여워. 지금 잠깐 브이앱을 켰어요. 음, you look so cute. 브이앱 자주 해서 좋다고요?
내가 아까 했거든.
맞아요. 아침에 했죠. 다미가 또 이렇게 옆에 있습니다. 아휴, 뭐 이렇게. 음, 오늘은 앞머리를 내렸어요. 뭐 하고 있었냐면, 음, 그냥 있었어요. <laughs> 그냥 있었습니다. 밖에 어둡나요? 창문이 어두워 보여요. 창문에 이걸 붙였기 때문에 어두운 거예요.
암막 시트지 붙였어요.
네, 여기 보여줘도 돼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 너무 난장판인데요, 여기.
아, 그래요? 그럼 이 무드등만.
아, 잠깐만, 급하게 정리 한번 하고.
아, 네. 정리 한번 하고 다미의 책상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너무 제가 다미 방에 자주 오는 이유 중 하나가 이 방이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불을 꺼볼, 꺼드려, 그러면.
아, 불 한번 꺼보, 꺼서 보여드릴까요? 기다려봐봐요. 짜잔. 제가 조명을 정말 좋아하는데 조명 있는 방이 유일하게 다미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미 방밖에. 아니면은 가연이 방.
아, 그런가? 가, 맞아, 주황색도 가연이 방에 있어.
음. 그래서 자주 이렇게 약간 귀신 같기도 하고.
됐다, 청소 됐다. 끝.
아, 됐다. 보여드릴게요.
딱히 있는 것도 없어, 청소할 것도 없어.
<laughs> 예쁘죠? 이런 무드등.
캔들 워머.
어, 캔들 워머.
이건, 이건 캔들.
이건 캔들. 보이시나요?
그을렀어.
그을렀어요.
<laughs>
<laughs> 뭐 일상이죠, 일상.
켜보겠습니다.
네, 켜보겠습니다. 음, 잘 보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 됐다.
아, 뜨거워!
어머, 야! 아, 켜졌어?
그랬어. 근데 심이 많이 구부러져가지고 지금.
음, 이건 무슨 향이지?
이거 일요일에 스무 살.
맡아볼게요.
스무 살에 일요일?
헉, 우와, 이거 팬분이 주신 건가?
일요일에 스무 살? 아니, 선물 받았어.
어, 어, 아직은 불냄새밖에 안 나요.
지인한테. 응. 아, 뜨거워.
음, 약간 되게 꽃향이 나네요.
맞아. 여기 디퓨저도 두 개나 있어. 여기 있고 이쪽에도 있어.
어, 저기 봤어, 아까.
저 향 진짜 좋다.
아, 진짜.
그래서 저기가 내 마스크 보관함인데, 마-, 그래서 마스크에서 맨날 어, <laughs> 디퓨저 향 나.
응. 향기나? 아, 여러분, 저 어제 한 몇 시에 잤냐면, 어, 세 시? 세 시 삼십 분, 네 시, 거의 네 시 다 돼서 잤어요. 원래 막, 아, 책을 좀 읽고 자야겠다 했, 해서 책을 들고 침대까지 가긴 했는데, 어, 아, 그거를 읽으려다가 요즘에, 요즘에 인생의 태도라는 책을 읽어요.
그 일 센티미터?
최근에 샀는데
되었나? 왜 이렇게 뜨겁지?
뜨겁니?
어, 되고 있어요, 지금.
안 돼.
아이씨, 조금.
어, 잘 탄다 되게. 그거를 읽다가 이제 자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잠들어 버려가지고 그리고 네 시에 자고 그리고 한 열 시쯤에 일어났어요. 열 시.
완전 엄청 피곤해하다.
어, 너무 피곤했어. 근데 인간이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자면은 딱, 어, 충분하다고 해가지고.
충분하대?
아, 사람이 사흘간 잠을 못 자도 여러분 그때 정말 죽을 것 같은 느낌이지 막 진짜 하루 못 잤다고 죽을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이래요.
근데 진짜 근데 그렇게 못 자면은 그냥 앉기만 하면 존다?
응, 응. 맞아. 그냥 솔직히 진짜 그럴 것 같아.
어, 나 방송 때 느꼈어.
아, 거의 맞아요. 저희가 진짜 방송 때는 일주일에 어,
아침에, 어, 맞아. 아니, 그, 그 바쁜 그 주말 껴있는 그 뒤, 뒤에가, 어, 제일, 샵 시간이 제일 일러가지고.
응, 응, 거의 뭐 맞아요. 진짜 심할 때는 일주일에 다섯 시간 잔 적도 있지 않아요?
음,
일주일에 다섯 시간 잔 적도 있어요.
인생의 태도라고.
어, 근데 신기해요. 진짜 어떻게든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진짜 근데 앉으면 존다. 안 좋게 얘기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인생의 태도.
어. 모빌? 그게 아마존에서 되게 많이 팔린.
행복한 이기주의, 이기주의자로 살아보니 알겠. 너 행복한 이기주의자 아니야, 너?
아, 나 약간 그쵸? 근데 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책 자체가 어쨌든 기분은 내가 정하는 거잖아요.
어,
제가 뭐 사람으로 인해 기분이 나빠도 어,
아, 작가님이 시, 심리학자래.
응? 어, 맞아, 맞아.
우와,
외국분이셔.
행복한 이기주의자.
응. 어쨌든 어떤 사람에 의해서 기분이 나빠도 그 기분에 나쁜 거를 인지하는 건 저 자신이잖아요. 그거를 뭐 솔직히 무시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아, 그 사람은 그런가 보다 이해하고 그냥 아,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자기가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거에 관한 내용이에요. 뭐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왜 이렇게 어둡냐? 다시 켜줘야겠다.
불 켜, 불 켜.
그런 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마음 챙기세요. 마음 잘. <laughs> 뭔가 어, 셀카 찍을 거. 아, 나 아까 분명히 제가
응.
공앱에 사진을 올렸거든요? 담이랑 같이 찍은 사진?
올렸어?
아, 아니, 근데 안 올라갔어.
그러니까 알람이 안 울렸는데?
올릴라 했는데. 좀 이따 올려야겠다. 담이 언니 방이에요.
자주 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이에요. 촛불의 향기가 뭐냐고요? 어떤 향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 다미가 근데 은근 은은한 향을 좋아해요.
네, 저 은은한 거 좋아. 이건 조말론이고.
조말론 어떤 향이야?
프레지아. English pear and freesia로 돼 있는데.
아, 그러네. 약간 꽃향 느낌 보여드릴게요.
음. 이건 다 은은 세지 않은 거예요.
이런 향? 나중에 시향 할 기회가 생길 때 가서 한번 맡아보세요. 냄새 좋아요. 아, 왜 이렇게 미끌? <laughs>
어, 밑에 이거 기름 녹았어.
음, 지금 일 끝난 분도 계시구나. 오, 축하해요. 어, 조말론 Wood Sage Sea Salt 좋다고요? 뭔가 좋아, 좋을 것 같은 향이야. 이름 자체부터.
검색해봐야겠어.
음.
중고로 파는 분이 있을 거야.
<laughs>
거의 뭐 중독자.
아, 최근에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응?
오늘 한 거?
아까 얘기했어. 말, 말씀해드려도 돼.
아, 했어? 다미가 그거 뭐 단체 방에 올린 거예요. 뭐 그거.
사진 띡! 오늘 거래했어요.
어. 오늘 거래했어요. 그래서 봤는데 오, 저게 뭐지? 뭔가 되게 뭐지? 공구처럼 생겼었나? 공구함? 그게 라디오 박스였나?
아, 라디오, 라디오.
아, 라디오 박스 저게 뭐지 하고 봤는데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귀여웠어요. 다미는 이런 걸 잘해요. 막 찾고 막 분석하고 따지고 해서 더 좋은 거 찾는 거.
맞아. 리뷰.
음, 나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 제가 멀리 하고 싶은데 멀리 하면은 여러분 댓글이 안 보여요.
어, 나 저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셀카봉.
아, 셀카봉? 그래, 이렇게 할, 할 수 있는데 나 댓글이 안 보여가지고 렌즈를 안 꼈어.
아, 아, 그러네. 그럴 수 있지.
응.
아니, 이걸 켜줄까? V앱.
오, 좋아. You do you like mint choco? Yes, of course.
Me too.
오,
V앱. 소리를 줄이고.
날 분석해줘. 크크크.
어, 이제, 아, 딱 들어가자마자 유니가 떠 있네.
아, <laughs> 유연 언니 드라마 촬영했을 때 비아이, 비하인드 있나요? 음, 비하인드라고 하면요. 아! 거기가 게임방이 게임방장이었어요. 그래서 게임기가 진짜 많았는데 같이 그 유주님이랑 같이 게임했어요. 근데 조금 막 지고.
어. 야, 멀리 하고 이거 봐. 댓글 여기 있어.
어, 그럴까? 멀리 하... <laughs> 바본가? 멀리 하고 이거를 보면은 <laughs> 무슨 소용이야?
아니, 어디다 세워놓고, 세워놓고.
아, 그럴까? 어, 괜찮은데.
네. 근데 그렇게, 왜 그렇게 빨개 너?
그런데 나 조금 세워놓을게요.
이거 때문인가?
괜찮아? 아, 나 이거 가로로 할걸.
어, 야, 됐다. 어, 야, 한결 낫네. 그때 불 때문이었네.
나으시죠?
자, 댓글 봐. 자, 이렇게.
오늘 나 오늘 좀 귀여운 티셔츠 입었어.
어, 네가 골랐죠?
맞아.
세상 무거운 <laughs> 댓글이네.
오.
시킨 거 아니지 않아? 이거 잠깐만요.
뭐야?
이거 택배지 않을까?
택배야?
어, 아닌가? 뭐야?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야? 뭐야?
누구세요? 네? 잠깐만요.
뭐야? 배달시킨 건가?
저는 몰라. 초록마을. 어, 감사합니다. 응?
어?
초록마을 시키신 분. <laughs>
일단 너랑 난 아니야. 이름, 이름 안 적혀있어?
응. 일단은 얘다.
일단은 내려놔.
아.
내가 물어볼게.
오케이. 니로링. 자꾸 끊긴다고요? 제가 지금 쓰리지 했는데, 아, 쓰리지란다. 엘티이 했는데 그 와이파이 하면 더 끊기더라고요. 저희 집 와이파이가 좋나? 우리 집 와이파이 좋아?
응, 좋은 편이야.
그럼 다시 와이파이로 바꿔볼게요. 끊기는지 알려주세요.
아마 지연이일 거래.
역시 초록마을 하면은 지우 언니야.
지연이.
아, 지금 안 끊긴대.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 나 뭐 하려고 그랬어?
너? 언니한테 물어보려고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전에.
어? 몰라?
뭐 하려고 그랬지?
아, 지우 언니가 와이파이에서 계속, 계속 끊겼었대, 어제.
맞아, 나 와이파이.
여러분 끊기면 말해주세요. 뒤에 눈사람 귀엽죠? 다미 인형이에요. 어딨어?
<laughs> 제가, 제가 눈을 좋아해가지고.
맞아. 다미가 삼월에 태어났으면은 무슨 계절이지?
봄이지?
아, 봄이구나.
근데 요즘 삼월에 추워. 이상해.
음, 지구온난화. 안녕. 우와, 여러분의 프로필 볼 수 있어요. 프로필 사진. I can see your profile pictures.
어우. 그러네.
오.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아, 향초 찾으려고 그랬구나.
아, <laughs> 오늘의 티엠아이는, 어, 없는데요? 헉, 나 이렇게 재미없게 살았나?
응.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은 티엠아이. 나 없는 방에 너 혼자 누워있었어.
<laughs> 아, 그거는 뭐, 티엠아이 너무 흔한 티엠아이다.
어, 이쁘다.
음, 뭐야? 그 아까 조말론 그거?
아니, 향초를 이렇게 피우니까 밖에서 이렇게.
헉, 예쁘다. 나는 요즘 그거에 관심 있어. 그 가습기인데, 아니 그 가습기인데,
무드등? 무드등 가습기.
어 그건데 그거 그 향이 나는 그거 향 몇 방울 떨어뜨리면은 어, 어, 같이 퍼지는 그 가습기가 있더라고.
아, 향이랑 같이 퍼지는 거야? 우와.
그래서 그거 지금 고민 중이야.
가습기?
가습기.
<laughs>
근데 요즘 또 너무 습하잖아. 그래서 나중에 음...
맞아.
나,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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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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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음, 음. 다미방 진짜 자주 와요. 다미방은 제 방이에요.
<laughs>
Your 방 is my 방. <laughs>
렌즈 사러 가야 되나?
렌즈? 헉, 여러분 렌즈 추천해주세요. 다미 렌즈 사야 된대요.
아유,
제습기 소용이 있나요? 많이 있다고 하던데.
제습기 소용 있지.
오.
제 본가에 있어서 옛날에 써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뽀송해?
빨래가 엄청 뽀송하게 말라서.
오, 좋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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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연 두 집 살림.
맞지?
다미 방에서 와서 같이 잔 적도 있나요?
네.
네. 다미 방이 무드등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 connection is unstable. 어... 자, 끊기네. 어쩔 수 없다. 일단 엘티이로 한번 해볼게요. 아, 내 표정 웃기잖아. <laughs> 안 돼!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더 안 되겠다.
뭐, 뭘로 했는데?
어? 야, 나 근데 지- 이어폰으로 계속 연결되고 있었어.
소리 들리나?
그러게. 소리, 여러분 소리 들렸어요?
어...
헉, 무슨 일이야? 이거 아예 안 돼.
무슨 일이야?
어떡해. 여러분 끊기죠? 이러 튕기는 거 아니야?
그래.
음. 이렇게 해볼까? 조금. <laughs> 어, 야, 진짜 안 좋다.
어, 됐다, 됐다. 이제 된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꺼.
와이파이 끌까, 그냥?
와이파이가, 와이파이가 안 된 것 같아.
오케이. 잠깐만요. 일 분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일 분만.
아, 내 거 근데 너무 와이파이가 아니 저기 안 좋아.
파이브지로 바꾸실 생각 없나?
아, 파이브지요? 좋은 생각인데요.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아, 정말 진짜 답답하네. 껐다 켤까요? 껐다 켤게요.